치매를 케어하는 개념의 기법이고요. 프랑스, 일본, 캐나다, 미국 등 여러 나라에서 주목을 받는 인지장애 케어 기법입니다. 뇌의 기능 중에서 장기 기억은 뭐냐면 의미기억, 일화기억, 절차기억, 감정기억 네 가지로 분류하는데 그 중에서 감정기억이 가장 사람의 뇌에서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기억이라고 합니다. 감정기억을 조금 더 좋게끔 환자들이 느끼게끔 해서 좋은 케어를 할 수 있는 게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보다, 말하다, 만지다, 서다를 통해서 임종 직전까지 인간다움을 느끼게 해주는 케어 방법이 바로 휴머니튜드 케어입니다. 이제 만지다의 방법 중에 손을 바-, 잡는 방법만으로도 환자와의 교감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이 손에 깍지를 끼고 둘이서 같이 걸어갈 때는 어떤 느낌이 듭니까? 연인들이 깍지를 끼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맞잡았을 때도 마찬가지의 느낌이 옵니다. 그러나 이렇게 손목을 쥐었을 때 이럴 때는 어떤 느낌이 들까요? 이건 구속당하는 느낌입니다. 끌려당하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환자가 환자를 목욕시킬 때도 이런 식으로 들고 하게 되면 환자는 자기가 구속받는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런 방법들을 지향하고 있고요. 제가 이 케어 방법을 접했을 때 어, 이건 혁명이다, 이건 기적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치매 환자가 가지고 있는 그런 특성을 전혀 몰랐던 겁니다. 아, 이 휴머니튜드 케어법은 우리나라에 정말 많이 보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이 휴머니튜드 케어를 보급하기 위해서 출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 더 많은 분들이 보았으면 해서 여러 경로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인천시에서 저자를 이브 지네스트라는 그 프랑스 저자와 그 혼다 미야코라는 저자를 직접 초청을 해서 작년에 워크숍도 열고 인천 시립치매요양병원에서 육십 일간 휴머니튜드 케어로 열네 명의 환자들을 적용을 했는데 유의미한 성과를 다 거뒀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과를 케이비에스 다큐 인사이트에서 부드러운 혁명이라는 다큐멘터리로 제작하여서 방영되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감동받았다는 얘기를 저도 들었습니다. 지금 저처럼 치매 환자 보호자들이 정말 이 치매 환자와 같이 생활을 할 때 조금 더 힘들지 않고 조금이라도 그 환자와의 추억이 좋게 마지막까지 끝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